조용하네. 이제 설명해드릴 거 다 해드렸어.
<laughs> 어차피 여기 빨리 감겨요. 입에서.
어.
우리가 말해도 이렇게밖에 안 들릴까?
그 누가 슬로우로 돌리면 어떡해.
아, 에바야.
<laughs>
<laughs>
얘들 무슨 얘기하는지 들어봐야지 이러면서. 그런 사람도 있지 않을까?
에이. 근데 이 댓글에 다 들려요. <laughs> 근데 우리 댓글 안 달리잖아.
아, 이거 너무 슬프다.
<laughs> 진짜로.
열심히 하는데 댓글 좀 달아주셨으면 합니다.
그러니까 무관심이 진짜 더 상처라는 게 뭔 말인지 알 것 같아. 차라리 욕을 하든가.
차라리 욕, 차라리 욕을 하세요.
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니지 않아요? 이런 식으로 하든가.
어, 이거 꼭 방, 저 유튜브에 내보내.
<laughs>
제발 관심 좀 주세요, 여러분.
댓글 한 번씩만 달아주세요.
조회수 올려주셔서 감사한데 전화도 좋지만 댓글 한번 달고 전화 주시면 더 행복할 것 같습니다.
진짜요.
짜잔.